일단 제가 어제 게임을 너무 안 해가지고 휴먼 강등을 당했거든요? 근데 이거 또 안 하면 다이아 이로 강등 당하니까 일단 한 판은 해야 되겠다. 자, 날 만난 불쌍한 친구들을 한번 살펴볼까? 일단 승급전 일 승 일 패인 친구가 있네요. 요즘 그브가 좀 핫하거든요. 난입 들고 하는 그브. 난입 왜 드냐고요? 따라가서 좁힐라고요. 상대 조합은 튼튼해 보이는데 우리 조합은 왜 곱창이 난 거 같지? 이 그레이브즈 때문에 그런가? 아닌 거 같은데? 야, 이 게임을 시작했다는 건 우리 다섯 명한테 모두 책임이 있다는 거야. 아, 평타한테 잘못 쳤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맞다, 해보고 싶은 거 있었어요. 요즘 왠지 모르게 갱플랭크가 땡기더라고. 옛날에 썬더 갱플이 참 재밌었는데. 내 캠은 불가능이에요. 일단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친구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지가 쳐 맞아 뒤져놓고 왜 십오 지지지?
패배.
아니 이게 다이아 새끼들이 뭐가 문제냐면 그 씨발 아량한 자존심 때문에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 몰라 이 새끼들은. 아, 저는 휴먼 강등이라서 사실상 다이아는 아니에요. 오, 미드 정글 주운가 보네. 승률이 굉장한데요? 한번 저 녀석들의 그릇이 얼마나 큰지 테스트 해봐야 되겠다. 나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인가? 아, 그냥 내 나이대에 어울린 거나 할까?
내 검과 심장은 데마시아의 것이다.
혹시 나 소문났나? 아니, 나 리올에 십 년 한 사람이에요. 어? 모든 챔피언을 어, 못할, 못하는 게 아니야. 난 다 할 줄 알아. 처음 하는 거지만 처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아펠리오스 할 줄 아냐고? 아, 숟가락은 제가 안 해가지고. 아, 근데 제가 원딜은 딱 그 메타에 진짜 딱 한두 개 정도만 할 줄 알았어. 그 시즌 투 때는 그레이브즈 이런 거 했고, 불사 팬된 라위가 나온 그레이브즈가 이제 그 빠른 공속으로 평타를 치기 시작하면 정말 재밌었는데, 그 마피아 그레이브즈 스킨을 쓰면 평타 소리가 아주 찰져가지고 이제 그분을 할 거면 약간 필수 스킨이긴 했지. 근데 지금 그분은 낭만이 없어요. 어, 잠깐만, 이 친구 이기기 위해서 영혼을 팔고 앨리스를 픽했네. 그럼 저거에 호응을 해줘야 되는데? 안되겠다. 내가 책임지고 캐리해줘야 되겠다. 근데 이거 하면 게임을 왜 시작을 못할 것 같지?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아니 뭐야, 짝스탑인가? 아, 근데 잭-, 잭스는 살짝 빡센데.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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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 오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건방진 놈이네. 수학의 낫을 사? 나도 산다. 옛날 그거 생각나네. 그 한쪽이 도란칼 세 개 사면 이제 반대쪽도 도란칼 세 개 사던 시절이 있는데. 그 탑의 자존심 대결. 그 도란방패 도란칼 도란칼 시던, 사던 시절이 있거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악! 어림도 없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갈게. 갈게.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최선을 다했어.
제압되었습니다. 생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 이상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존나 아깝네 씨발. 아니 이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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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평 평. 저것도 잡아야지. 평 평. Q 날라가요? <laughs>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비에스 유입인데 여기 게임 방송도 있네요. <laughs> 아, 여기 이비에스도 해? 진짜 교양 채널이네. 아, 그래서 금칙어가 좀 빡세게 생긴 건가 이번에? 요즘 애들이 더 욕 잘할 텐데? 가렌 하는 거 처음 본다고? 처음 하는 거 맞는데? 야, 그리고 가렌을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
아, 내 생각 이 게임에 다체를 없애야 돼. 수락 버튼도 없애야 돼. 그냥 게임 돌려서 잡히면 이제 거기서 이제 목숨을 걸고 하는 거지. 자, 리그 오브 레전드가 어디서부터 잘못됐느냐. 진짜 어디서부터 잘못됐느냐. 여기서부터예요. 자, 여기서부터 잘 봐. 카밀 말도 안됨. 자야라칸 묶어서 일 tier죠? 그래, 얘만 예외야. <laughs> 이 새끼만 예외야. 여기 예외 딱 한 명 있어. 자, 오른 뭐 말도 필요 없는, 나올 때 당시에 이제 개사기였죠. 이제 더블유씨씨 무시에다가 쉴드까지 달려있는 조이 말도 안 되죠. 그냥 나올 때 조이 나왔을 때 그냥 이거 그냥 이게 무슨 뭐 이따구로 챔피언을 만들었냐. 자, 그 다음 나오는 거 카이사. 이 미친년은 원딜 그거에 그걸 뒤-, 근간을 뒤엎었어. 얘는 그냥 사정거리 빼고 모든 걸 가지고 있어요. nuking, 지속딜, 은신, 공속, 배리어, 라인 클리어도 좋아. 에이피로 가도 돼, 템을. 니코는 나올 당시에 좋았고 이제 top 니코로 한창 사기였죠. 뭐 지금은 좀 잘 안 하긴 한데, 뭐 사일러스 뭐 말할 필요가 있나요? 이 녀석이 이제 그 마방 쉴드를 가졌을 때 이 녀석의 위력을 말할 필요가 있나? 심지어 얘는 탱으로도 갔어. 탱으로 간 이유 세서. 아, 파이크. 그리고 이 새끼는 얼마나 성능이 좋으면은 mid top으로 썼잖아. 그래, 이때쯤에 아트록스 리메이크가 나왔죠. 이렐리아 리메이크도 나왔고. 자, 그리고 유미 나올 당시에는 안 좋았는데 바로 하드 버프 해줬죠. 키아나 지금도 일 tier죠. 나올 때부터 일 tier였고 지금까지 일 tier예요. 그러니까 아칼리도 이때쯤에 그거 됐었구나. 세나 그냥 세. 아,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세. 아펠리우스 나올 당시에 씨발 나는 진짜 얘한테 왜 죽는지 모르겠어 그냥. 세트 말도 안 되죠. 체젠 하나로 top의 생태계를 다 뒤틀었죠. <laughs> 진짜 체젠 하나로 모든 top을 다 이겨버리죠 얘는. 그리고 이제 얼마 전 리메이크된 오공이 이 자리에 있지. 이 년이 제일 문제야. 이 년부터 시작이었어. 아니 뭔 씨발 궁을 쓰면 못 빠져나가는 게 말이 돼? 그거 아시나요? 출시 당시에는 일 렙 궁도 오 초였나? 육 초였나? 그냥 가두면은 씨발. 게다가 자기는 무적이 돼서 스킬을 씹으면서 쓰는 거라 가지고 또 궁을 박으면 추가타에 데미지가 있어. 그래, 그 당시에 제일 어이없던 거 미니언에 더블유 긁으면 피참. 게임의 근간이 좀 잘못되긴 했어.